이번 시간에는 스트링 인덱스 어드레스를 사용하여 문자열의 한 글자에 액세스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봅시다. 화면 속 그림에 알톤이라는 문자열이 있습니다. 알톤이라는 단어가 한 글자씩 나누어져 있고 밑에는 각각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 숫자가 각 글자의 스트링 인덱스입니다. 문자열의 첫 번째 글자인 A의 인덱스는 0이고 두 번째 글자의 인덱스는 1입니다. 컴퓨터는 숫자를 0부터 세기 때문에 첫 번째 글자의 인덱스가 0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1부터 숫자를 세고 컴퓨터는 0부터 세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아래에 있는 코드를 살펴봅시다. Student name으로 알톤을 입력하고 student name에 액세스한 뒤 대괄호 안에 인덱스 번호를 적습니다. 이렇게 하면 컴퓨터는 우선 student name에 액세스하여 Alton이라는 값을 얻고 거기서 인덱스 어드레스에 있는 글자를 보여주게 됩니다. 첫 번째 글자를 얻기 위해서 인덱스에 0을 입력하면 A를 얻을 수 있죠. 숫자를 l l be the fourth character b e c a 0. 1, o 3으로 세기 때문에 인덱스 3을 입력하면 네 번째 글자인 5를 얻을 수 있겠죠. 이제 코드를 실행해서 인덱스 0에서 4까지 총5 글자를 출력하는 것을 i n 합시다 다음 예제에서 학생 이름은 t h 고 i n 호 안에 인덱 t h 입력해서 첫 번째 글자를 i 을 겁니다. 그러면 대문자 j가 나오겠죠. 이것을 lowercase를 사용해서 다른 글자들과 같이 소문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elif 구문을 활용해서 첫 글자가 소문자 j와 같은지 확인할 겁니다. 소문자 j와 같은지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lowercase를 사용해서 소문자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winner name starts with J라고 프린트할 겁니다. 그러면 이 코드는 A로 시작하는 경우, J로 시작하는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로 나눠집니다. 코드를 실행해서 알맞게 출력이 되는지 살펴봅시다. 그리고 학생 이름 값을 알톤으로 수정하고 A로 시작하는 경우에 맞게 올바르게 작동하는지 살펴봅시다. 제대로 작동하죠. 이제 a 로도 j 로도 시작되지 않는 콜렉스을 입력하면 나름 매치라고 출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에서 여섯 글자짜리 도바이어스라는 이름의 마지막 인덱스는 무엇일까요? 확인하기 위해서 인덱스에 6을 입력하고 실행하게 되면 범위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인덱스 오류가 뜨게 됩니다. 컴퓨터는 숫자를 0, 1, 2, 3, 4, 5 이렇게 센다는 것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그러면 여섯 번째 글자의 인덱스는 5가 되겠죠? 5를 입력하고 다시 실행하면 기대했던 대로 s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는 0부터 숫자를 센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세요.